한 명씩 인터뷰 갈게요. 자, 오늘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게 뭐죠?
저 스시요.
스시요?
예.
하, 넘어갈게요. 자, 다음.
미미미누야? 난 라면이지.
라면. 아우 씨발 너무 추운데?
난 라면이지. 야, 너 반바지를 입고 왔냐?
왜
왜? 어, 죽어. 지금 너 얼마나 추운데 지금? 몇 도야 지금?
라면 나와? 라멘? 그 정도였나?
아, 또 이거 찍는 거야?
강주씨, 오늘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.
어. 오늘 그 아오모리 쇼쿠도가 가장 맛있었습니다.
아, 그랬나?
그 어.
라멘?
어디로 가?
길 알아?
그 지도 어플.
아니 우리 벌써 그래도 꽤 됐는데 아직도 우리 길 못 외운 거야?
어디 편의점 가는 건데?
여기였던 것 같은데?
이 길이었나?
이거 찍어주라고?
어? 아니 뭘 찍어줘.
어, 다시 해봐, 다시.
<laughs> 지금 추워서 열기 내는 거잖아.
다시 해봐, 다시. <laughs> 어, 다르다.
여기서 소리 내면 여기 다 들리는 거 아니야?
어, 소리 울려.
여기 맞는 거 같아. 여기다 여기다.
오,
어 맞아.
어떻게든 카메라 분량 잡고 싶어서. 알았어, 찍어줄게.
진짜 너무한다.
반바지 안 추워?
와, 존나 추운데, 진짜?
그러면은 편의점 가서 뭐 산다? 술 산다고?
왜? 간식거리?
아니 술 마시면 내일 아침 일찍 못 일어나. 미리 사자.
아, 미리 사자고?
미리 쟁여두자고? 아 좋다.
너 그것 때문에 온 거야?
어?
여자가 없다고 막 이지랄. 와.
오늘은 두 개씩.
야, 지금 시간에 있겠냐고.
지금 집에 들어가서 주무셔야지.